보통 이제 우리가 아는 건 십이 에이엑스 칠이 피셔 같은 경우 십이 에이엑스 칠이 박혀 있다고 여기 가서 옛 드라이버는 드라이브관에.
예,
근데 천에에는 얘는 육 유 팔이지만 천에는 육 에이엔 팔이 들어있어.
예,
그래가지고 칠오구일이 아니라 육엘육을 써도 드라이브가 잘 됩니다. 내가 그런 얘기 했지.
네, 예,
어, 바로 그, 이게 그렇게 중요한 위치에 있는 거야.
네,
부식이 더 이상은 안 되도록 방지해 놓고.
네.
자, 이제 그 다음에 파워 스위치가
음, 볼륨.
여기 불이 안 들어와. 이렇다니까 노, 노년.
볼륨이 얘가 좌우가 돼 있더라고요, 선생님.
음. 따로 따로.
예, 예, 좌우가 돼 있고,
어, 뭐, 어, 아, 이거 많아 이렇게 된 거.
예, 마스터 볼륨 있고.
스코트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음.
아, 옛날 것들은 좀 있나 봐요.
어, 마스터 볼륨도 있어. 또 되지 못하게.
예. 마스터인가? 약간 왜 멍청하죠? 그래.
응?
답답한데 저 고역 좀 좀 시원하게.
고음이 더 나왔으면 좋겠어?
예, 예, 힘도 좋고, 예. 약간 좀 이렇게 그 해상력은 조금 이렇게 좀 답답하네요. 해상력 같은 경우는.
이, 이거? 지금 이거?
예, 예.
저음이 많아서 그래. 힘이 있어가지고.
음,
저음이 많아.
선생님이 이런 거는 전문이시니까 잘 가다듬어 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예. 기대가 됩니다, 선생님. 다음 주면 되는 건가요?
이거?
예,
글쎄, 이제 하는 대로 뭐 열심히 하, 하지만, 이제 여기 저 일육이육을 갖다가 여기다 딱 끼워가지고 서로 다만 안 되잖아.
예, 예,
그런 거 전부 이제 시, 치수가 외형적인 거.
예. 아,
그것만 문제가 없으면 뭐, 요 구멍 넓게 뚫는 건 문제도 아니거든.
아, 그래요?
어.
어,
난, 나는 지금 이, 현재 이 정도 소리도 중요한 건 여기 톤 컨트롤의 문제지. 톤 컨트롤.
어. 음. 잠깐 고음, 고음도 좀 많고 얘가 이, 이 타마 특성, 진공관 특성이
예. 예.
고음도 많고 저음도 많은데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 좋은 걸 발견을 하는 거야. 이게 아웃가 시원찮으면 고음도 저음도 이렇게 안 나온다고.
아,
나올 수 있는데 안 내보내는 거고 애당초 나올 수가 없는 거하고는 다르다고. 이 저, 저음도 고음도 많이 나오잖아.
그렇죠. 음,
어, 그, 그게 중요한 거야.
음,
그래, 이제 이렇게 아웃가 좋으면 일육일육으로 간다 이거지.
음.
어. 그때 여기다 목매고 있을 일 없다 이거지.
그럼 단가가 많이 세지겠네요.
어?
<laughs> 단가가 많이 세.
아니, 그렇지. 나 이거 며- 며칠 또 고생해야 될 테니까.
그렇죠.
어.
예.
근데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하면 수요자가 와서 갖다 쓰는 거지. 뭐 장사하는 사람이 갖다 이런 건 아니지.
음, 그렇죠.
어.
예.
지금 이거 아닌 게 아니라 이거 점검 딱 해가지고 누가 그냥 이대로 갖다가 써도
참 중요한 게,
어? 줄여? 어.
예, 선생님 중요한 게 보니까 지금 일반인들이 처음에 오디오를 시작할 때 일반 포노단이라고 구형은 꼭 그걸 사서 포노단을 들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크리스탈이고 세라믹이고 그러기 때문에.
아, 그거 참 그 중요한 부분을 지적을 했는데 그 phono단이 있다 하더라도 그 RIAA curve phono단이 있는 경우가 있, 있고 그, 그 아니면 그 이전에 아주 뭐 에스이에이에스인가 뭐 이상한 방식의 그 phono 이큐가 들어가 있다고.
네. 예. 예. 네.
저 RIAA curve가 아니고 그건 아주 옛날 옛날에 그 엘피를 녹음할 땐 그 방법으로 했나 봐.
예. 네.
근데 그걸 RIAA curve에다 맞춰서 뭐 아주 phono 이큐가 정상적인 소리다? 아닌 거지. 무슨 마, 말이 되는 얘기를 해야지.
음. 잠깐 RIAA 커브여야 된다는 얘기죠.
어. 아, RIAA curve가 그, 그 phono 이큐라야 정상적인 소리가, 소리를 우리가 빼내서.
예. 일반 일반적인 건 RIAA 커브지 않아요?
그렇지. 보, 어, 보통 그러니까 옛날 거 보면 뭐, 뭐 유럽 방식 이큐 뭐 어디식 해가지고 여러 가지하고 RIAA curve도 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사람들이 그걸 모르고 막 쓰는 거야 그냥.
예. 그렇죠. 예. 그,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이제 phono도 phono단도 하이가 있고 로우가 있더라고요.
어, 그건 저 카드리지 종류에 따른 아마 선택일 거야.
예.
어.
뭐 승압 그, 그 그건 승압에 대한 게 아니었잖아요.
어, 뭐 그쪽 시리즈고 저건 중요한 건 RIAA curve가 있는 이, RIAA curve냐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뭐 이게 중요한 거지.
예. 아니냐. 예.
어.
근데 이거는 지금 보니까 리어카브라고 써있지가 않고 phono라고만 써 있어서 초심자들이 쓰기에는 처음에 헤맬 것 같네요.
이, 아, 이건 리아 커브가 아니라 어, 어, 이거는 그냥 phono라고 돼 있는데, 음, 근데 이건 저, 어, 그 절대로 그냥 여기다 예를 들어서 뭐 엘피 갖다 안 나온다 이거지. 저 지난번에 우리 저 그 누구야, 저 대부도 있는 분 그 히다치 거 그것 그것도 세라믹 카드리지 거 아니야.
예. 예. 예, 예. 음, 그렇죠.
그 세월의 건 다 그래.
음.
음.
자, 리아카브가 그러면 언제 나온 거죠? 칠십 년대 초?
아니 리아 커브 천구백, 내, 내 기억으로는 천구백오십삼 년도 그게 웨스턴 방식이거든.
육십 년대 말?
녹음 방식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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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지. 그래 천구백오십삼 년도
어, 그럼 그 통일된 게 언제부터 그러면은 칠십 년대 정도 가야 되는 건가요? 육십 년대 말에서?
그 회로가 아니 천구백오십삼 년도 그 이후에 나온 그 앰프 고급품들은 그게 들어있다니까.
예. 유고, 유고는 안 들어,
이, 이, 이건 그게 안 들어있지.
유고 한 육십 년대 정도 나오지 않았을까요?
어, 그리고 이, 이런 앰프는 그 당시에 뭐 다른 거는 다 고급화가 다 뭐 트랜스 같은 거 이런 고급화가 돼 있는데 회로 같은 거는 그 당시에 리, 그 엘피판 시중에서 엘피판 자체가 리아 커브로 돼 있는 게 안 나오니까 이거 나오던 시절에 그 리아 커브가 전문가용으로 보, 보면 되지.
얘는? 음, 예, 예.
이런 데는 뭐, 뭐, 뭐 많이 눈에 보여.
음,
리아 커브 그 저 phono 이큐가 안 들어있는 거 뭐 많이 보여. 그래.
음,
그 많은 사람들이 그걸 너무 기대하면 안 되고 적은 사람들은 아닌 게 아니라 그 phono 이큐만 따로 이렇게 제작해서 쓰면 좋고.
예.
음.
어, 회로도 보시나 봐요?
어, 회로도 좀 보느라고 다, 아예 다만 이거 소켓 다리번호를 잊어버려서 그것 좀 보고 어, 전압 좀 체크하려고.
예. 어, 어.
<laughs> 어. 그래 뭐, 아, 지금 소리 들어보니까 뭐 이렇게 어디 크게 이렇게 뭐 문제가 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아, 근데 이제 지금 같은 시스템에 일육이육에 물리는 거하고 완전히 차이가 나네요, 선생님.
음. 음, 근데,
어제 들었을 땐 그나마 좀 들을만 했는데, 여기서는 제가 들어본 소리가 있다 보니까, 예.
음.
어떻게 좀 콘덴서를 좀 교환을 해야 되겠죠?
아니, 이제 이거 전부 체크해서 해야지.
예, 예, 예.
뭐, 느닷없이 그냥 오래됐다고 막 빼내고 그러는 건 아니니까.
음, 예,
어, 중요한 건 얘네들이 커플링이 살아있는지, 어.
예,
이게 지금 요, 요, 여기, 요, 요게 바이어스 저항이라는 건데, 여기 나오는 전압으로는 뭐 크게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이제 재봐야지.
네. 예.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거 좀 시간이 걸리겠네요.
뭐, 아니, 이거 체, 체크하는 것만도 시간 가지.
예. 그럼,
일단 얘, 얘가 중요한 건 사람으로 말하자면 건강진단하는 거니까 시간 가지.
예. 음. 선생님, 그러면 그 그, 일단 소리를 좀 줄여보고,
줄여봐.
예, 예.
응.
그럼 이제 어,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그러면 지금 이게 어, 만약 지금 부품은 다 있는 거죠, 선생님?
음. 어, 부품은 뭐 웬만한 거 다 있으니까.
예, 웬만한 거 다 있고, 뭐 추가해야 될 부품이 또 있을까요?
음. 아니 뭐,
콘덴서 외에?
아니 여 콘덴서, 콘덴서 외엔 뭐 추가할 거 없어.
예,
어, 뭐 저항 같은 거 추가한다고 그럴, 그럴 추가가 아니라 뭐 전압이 잘못 걸려가지고 문제가 된 부분은 빼내고 다시 갈으면 되니까 좋은 걸로.
예, 음,
음. 그래 이게 지금 넓은 공간에 이렇게 있어서 그렇지 잘 보면 그래도 얘가 부품 숫자가 꽤 많은 거야. 이런데 조그만 것들 이 에이비 저항 꽤 많어.
예,
아주 이게 오급관, 삼급관하고 오급관이 같이 들어있어서 아주 여기가 바글바글 여기가 이렇게 부품 숫자가 많은 거지.
예, 예.
어.
어우, 그래도 힘들겠네요, 저기.
어, 그래. 야, 이거.
일단 콘덴서는 괜, 아니, 저기, 저항 같은 건 괜찮을까요?
아, 저항 같은 건 크게 적어진 않아.
예,
음.
일단 기대를 해봐야 되겠네요, 선생님.
어, 그래. 야, 이거.
서- 선생님의 실력을. 이제 이거, 저기 이제 양도하신 분도 한번 오시겠다고 했거든요.
어. 어, 어, 어.
그래서 아마 소리를 들려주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일단 포노단은 안 된다는 얘기시죠?
어, 이, 이, 이게 그냥 일반적인 포노단은 아닌 듯 싶어. 이걸 한번 포노로 돌려볼까?
예. 어,
어.
일단은 그건 이제 시간 관계상 다음에 할까요?
음.
예.
음. 다음에 해도 돼.
예.
이건 뭐 포, 포노는 지금 정상적인 phono 이큐가 아니고 얘는 틀림없이 그 크리스탈 카드리지 아니면 세라믹 카드리지에 맞춰져 가지고 있는 거다 이거지.
네. 음. 그럼 이제 포노단은 못 넣겠네요, 그러면.
음.
선생님. <laughs>
포노단은 못 넣는 게 아니라 뭐 넣으려면 넣지. 여기 자리가 있네. 넣으려면 넣지만
예. 공간이 협소하지 않나요?
여, 어, 여기다가 그렇게 큰 거 상당히 투자를 많이 해야 되잖아. 포노단을 넣게 되면 노이즈 관계, 또 디씨 전압 관계, 뭐 그래, 그래가지고 투자를 많이 하는데 뭐 여기다 그렇게 해가지고 뭐 한 몇백만 원 받을래는지 모르지.
예. 아.
<laughs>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다음을 기대하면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선생님.
음. 이제 아마 지금 요걸 이제 해서 그 소리가 이대로 여기 이제 부품에 이상이 없이 그대로 소리가 잘 나면 그냥 이대로 놓고 써도 되고, 이제 안 되면 이제 그 아니 게 아니라 일육일육으로 개조하러 갈 수 있다.
예. 네. 네.
근데 지금 이거 현재 이 상태로 들어보니까 싱글 앰프하고 또 다른 얘가 그 저음의 풍요로움이 있잖아.
음. 음, 예, 예.
어, 그게 싱글 앰프에 갖지 못한 장점을 얘들이 갖고 있는 거라고.
음, 일육이육 싱글도 어느 정도 힘도 좋은데 피피면은 상당한 힘이 소리가 좋을.
피피가. 어, 여기다 피, 어, 아, 글쎄 피피 뭐 아는, 아는 사람이지만 그 누구 해줬다고 그랬잖아.
예.
엄청 좋은 소리더라고. 내가 그래서 야, 나도 기회가 되면 일육일육 피피를 좀 만들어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다니까.
아, 예, 그래서 장터에 잠복하셨나요?
음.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렇게 보니까 뭐 왜냐면 이 파워 트랜스 크기 또 이 아웃 크기로 봐가지고 일육일육 쓰고도 남어.
예, 예.
어, 일육일육 전류값이 많이 안 써서 쓰고도 남어.
음, 예. 아,
어. 그래 일육일육으로 이거를 다시 개작을 하는데 어려운 건 뭐냐? 일육일육은 히터 전압이 십이 볼트.
그럼 선생님, 지금 지금 가지고 계신 일육이육보다 좋은 소리가 날까요?
이 싱글보다, 아, 그럼 싱글, 싱글하고는 또 다른 소리가 나지.
음, 저는 이 앰프를 너무 좋게 들어가지고, 예,
음. 아니, 게 아니라 어, 그 전에 어, 유명한 사람이야. 우리 저
예,
사회자도 아는 사람인데 최근에 같이도 갔다 오고, 아, 싱글 소리가 좋댄다고 피피 앰프인데 한쪽 다말 빼놓고 듣는 사람도 봤다니까.
예, 네. 아, 그래요?
<laughs> 싱글로 듣는다 이거지.
<laughs> 예, 누굴까?
<laughs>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다음을 기대하면서 또 오늘은, 네, 예.
그래 오늘 바쁘니까 요 정도로 하고. 음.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선생님.
그래. 어이, 수고했어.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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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감사합니다. 네.